일어서서 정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하 국민의례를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종찬 전 국회의원님의 약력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종찬 의원님은 1936년 중국 상해에서 태어나 경기고등학교를 거쳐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하셨으며 1971년 육군 소령으로 예편하셨습니다. 이후 1981년 서울 종로 중구에서 제11대 국회의원에 당선된 이래 제12, 제13, 제14대 국회의원을 지내셨습니다. 아울러 1981년 민주정의당 원내총무 겸 국회운영위원장, 1988년 민주정의당 사무총장 등을 역임하셨으며 1992년 새한국당 창당, 1995년 새정치국민회의 창당에도 기여하시는 등 다양한 의정활동을 하셨습니다. 이 밖에도 1997년 제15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위원장, 1999년 국가정보원장 등을 역임하시면서 행정부와 입법부 간의 가교 역할을 하신 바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당 이회영 선생의 손자이기도 하신 이종찬 의원님은 1990년 우당 기념관을 개관하시고 우당 이회영 선생 기념사업회를 창립하여 독립운동의 역사적 의미를 널리 알리시는 데 힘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현재는 사단법인 광복회 이사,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 건립준비위원회 위원장 등으로도 활동하고 계십니다. 이상으로 약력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허용범 국회도서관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바쁘신 가운데서 참석해 주신 문희상 국회의장님, 그리고 김형오, 정세균 국회의장님, 박유철 광복회 회장님, 또 홍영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님, 정우택 의원님을 비롯한 여러 국회의원님, 또 전직 국회의원님, 이 국회의 유인태 사무총장님을 비롯한 우리 국회 관계자 여러분, 또 이내영 국법조사처장님, 조수항 선생 손자 조인태 선생님, 그리고 정말 귀중하신 내빈 여러분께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종찬 국회의원님께서는 한마디로 우리나라 현대 정치사의 산 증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이종찬 국회의원님은 신흥무관학교를 설립하고 상해 임시의정원이 개원하는 데 큰 역할을 하신 우당 이회영 선생의 손자이십니다. 이회영 선생의 동생이신 이시영 선생, 그러니까 이종찬 의원님의 작은 할아버지죠. 그분 역시 독립운동가로 임시의정원 및 임시정부에서 활약하고 해방 후 대한민국 초대 부통령을 지내셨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종찬 의원님도 독립운동가의 후손답게 현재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 건립준비위원회 위원장을 맡아 대한민국의 정체성 확립을 위해 애쓰고 계십니다. 이종찬 국회의원님은 저희 국회 도서관과도 참으로 인연이 깊습니다. 의원님께서는 1988년에 국회 도서관법을 발의한 주인공이십니다. 그래서 국회 도서관법을 제정해서 국회 도서관이 다시 독립기관으로 환원되고 지금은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이 건물을 독립건물을 신축할 수 있도록 해주신 분입니다. 이종찬 의원님께서 본인이 평생을 수집하고 간직했던 무려 6,500여 점의 의정자료를 송두리째 고스란히 저희 국회 도서관에 기증해 주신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기증해 주신 기록물은 우리나라 정치사의 큰 빈 공간을 메우고 새롭게 조명하는 데 큰 역할을 하리라 믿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종찬 국회의원님께서는 지난 1년여 동안 무려 10차례에 걸쳐서 6,500점이라는 방대한 양의 기록물을 우리 도서관에 기증해 주는 절차를 밟았습니다. 그 기록 안에는 바로 이 뒤에 지금 주요 전시물을 차례차례 전시해 놓았습니다만 1981년 민주정의당 창당 과정과 제11대 국회에서부터 14대 국회까지의 각종 의정활동 기록물, 그리고 14대 대선 출마 과정과 제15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위원장 시기, 그리고 국가정보원장 시기까지 역사의 증거가 될 귀중한 정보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우리 국회 도서관에서는 이렇게 기증해 주신 기록을 결코 서고 안에 묵혀두지 않고 순차적으로 모두 디지털해서 영원히 후세에 보존토록 할 것입니다. 지금 기록 전시회를 개최하는 것처럼 다양한 방법으로 정치인들과 많은 연구자 그리고 일반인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디지털 자료로 공개해 나갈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내년도 대한민국 임시의정원 설립 100주년을 맞아 임시의정원 원본 문서 1600여 점을 후대에 온전히 남긴 홍진 전 임시의정원 의장의 흉상을 마침내 이곳 저희 국회도서관 1층 중앙홀 바로 여러분이 뒤편에 보고 계시는 임시의정원 홍진 원장의 기념전시실 앞에다가 세울 수 있도록 해주신 우리 문희상 국회의장님과 또 대표 발의자로 나서주신 홍영표 대표님, 그리고 적극적으로 발의에 동참해 주신 여러 국회의원님, 또 옆에서 큰 도움을 주신 우리 이종찬 전 국회의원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대한민국 최초의 헌법 개정안 초안을 비롯해서 임시정부 수립에 관한 많은 의사록과 임시정부와 광복군에 관한 그 원본 문서들이 결코 단 한 장도 훼손되지 않고 민족의 자랑스러운 보물로 후세에 영원히 전해질 수 있도록 보존하고 흉상 건립에도 차질이 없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우리나라 모든 정치인에게 귀감이 되고 역사적 자료가 될 수 있는 평생의 소중한 기록을 기증해 주신 이종찬 국회의원님께 국회도서관 전체와 국회를 대신해서 마음 깊이 감사드리고 오늘 귀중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문희상 국회의장님과 귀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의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문희상 의장님께서 이종찬 의원님의 의정활동 기록물 기증에 감사하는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문희상입니다. 짧았던 가을이 지나가고 겨울의 문턱에 와 있습니다. 결실의 계절에 뜻깊은 행사를 마련한 허용범 국회도서관장님을 비롯한 국회 기록보존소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먼저 올립니다. 오늘은 존경하는 이종찬 전 국회의원님께서 기증해 주신 기록물을 전시하는 자리입니다. 6,500여 점의 방대한 정치 인생의 기록물입니다. 한국 정치의 거목이자 산증인의 치열했던 삶과 역사입니다. 가슴 깊이 우러나오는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종찬 선배 의원님은 독립운동가 우당 이회영 선생의 손자로서 그 후손답게 기개 있는 큰 정치로 한국 정치의 발전에 기여한 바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 건립준비위원장직을 맡아서 대한민국의 정신과 뿌리를 보존하는 데 온 힘을 쏟고 계십니다. 개인적으로 제14대 국회에 함께 몸담았으며 국민의 정부 시기 국가정보원에서는 초대 국정원장과 기조실장과의 인연으로 함께 우국충정을 불태웠습니다. 99년 안기부 개혁 방향을 논하던 그 시절이 눈에 선합니다. 존경하는 이종찬 선배 의원님과 내분과 내 길을 열었고 지난 7월 국회의장 취임 직후 전직 대통령 묘역뿐만 아니라 임시정부 및 제헌의회 지도자들의 묘역도 참배한 바 있습니다. 의회주의에 대한 저의 확고한 신념을 표하는 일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지난 10월 29일에는 의회 지도자상으로 홍진 임시의정원 의장의 흉상을 건립하기로 확정했습니다. 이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독립운동가에 대한 예우. 둘째, 임시의정원 100주년을 맞이하면서 최장수이자 마지막 의장을 기념한다는 점. 셋째, 여야 협치를 통해서 결정했다는 그런 점입니다. 우리 국회는 대한민국의 정통성과 민주주의의 초석을 다진 임시의정원의 의미를 더욱 각별하게 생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내년 임시의정원 100주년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겠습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오늘 독립운동가의 후손인 이종찬 선배 의원님의 기록을 전시하는 것은 커다란 의미와 가치 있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사료를 소중히 하고 실록의 편찬과 보존을 중시하면서 기록문화를 꽃피워왔습니다. 국회 기록보존소도 대한민국 입법부의 활동과 역사를 기록하고 보존 관리하는 역할을 훌륭히 수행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전시회를 매우 뜻깊게 생각하면서 기록물을 기증해 주신 이종찬 선배 의원님께 경의를 표하면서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말씀 감사합니다. 이어서 더불어민주당 홍영표 원내대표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홍영표입니다. 제가 평소에 정말 존경하는 이종찬 선배 의원님의 기증 기록물 전시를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또 바쁘신데도 우리 문희상 의장님, 그리고 김영호 전 의장님, 정세균 의장님, 그리고 많은 의원님들이 함께해 주셨고, 또 저희들이 평소 뵙지 못하는 선배 의원님들이 이렇게 자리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좀 일찍 와서 저는 다 둘러봤습니다. 둘러보면서 아, 우리 국회 기록을 이렇게 남겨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이제 갖게 됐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반드시 제 동료 의원들을 꼭 관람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국회가 이런 의원들의 기록을 남기는 것에 대해서는 사실 저도 생각을 못했고 많은 사람들이 그 생각을 못했던 영역입니다. 그런데 우리 이종찬 전 선배 의원님께서 이렇게 기증을 해주셔서 앞으로 국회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또 의회주의를 위해서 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떻게 일했는지 그것을 이렇게 기록하는 일에 저희들이 나설 수 있는 계기를 주신 것 같습니다. 옛날에 E.H. 카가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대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희 국회도 정말 참 오랜 세월 동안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왔고, 그 과정에서 선배 의원님들 한 분 한 분이 많은 기록들을 가지고 계신데 그것을 우리가 후배들이 잘못 보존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원내대표 되고 나서 여의도에서 의회주의, 대화와 타협을 중심으로 하는 의회주의를 좀 다시 부활시키고 정치를 제자리에 갖다 놓고 싶다 이런 참 어려운 포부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과거에 우리 선배님들은 이 국회가 여야가 어려울 때 어떠한 지혜로 그걸 잘 극복하셨는지 정말 그런 것들을 보고 배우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말 국회 기록 보관소를 통해서 그런 기록들을 체계적으로 잘 정리하고, 또 저희 후배 의원들이 그런 선배들의 경험과 교훈을 잘 되살려서 한국 정치를 더욱더 발전시킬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이종찬 선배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저희들을 잘 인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문희상 의장님께서 이종찬 의원님께 감사패를 증정하겠습니다. 문희상 의장님과 이종찬 의원님께서는 단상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패 이종찬 제11, 12, 13, 14대 국회의원 귀하께서 의정활동을 하면서 30여 년간 간직하셨던 귀중한 기록물을 국회 기록보존처에 기증해 주신 것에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기증해 주신 기록물은 대한민국 의정사를 밝혀줄 귀중한 사료로 영구히 보존할 것을 약속드리며 귀하의 큰 뜻을 기리고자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 2018년 11월 12일 국회의장 문희상. 네, 다음은 꽃다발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직 국회의원 서갑원 국회의원께서 자리를 함께해 주셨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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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임덕규 의원님께서도 자리를 함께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감사패를 받으신 이종찬 의원님께서 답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너무 감동스러워서 뭐라 말씀. 준비해온 답사를 낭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문희상 국회의장님, 그리고 이 자리를 같이 해주신 선배, 그리고 동료, 그리고 많은 의원님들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번에 80여 년 저의 인생을 보내면서 모았던 문서들, 특히 그 가운데 정당 및 국회의원으로 활동했던 시기의 문서들을 모두 국회 도서관에 기증했습니다. 저는 현경대 의원이 개헌관계 문서를 기증한 전례를 보고 저도 그 길을 따라가야겠다고 결심하고 이제 이번에 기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당 창당 문서를 포함한 일부 문서들을 국회 도서관에 보낼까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대단히 유능하고 성실한 도서관의 일꾼들이 저를 설득하여 제가 소장했던 저의 삶의 일부처럼 아끼던 문서들은 물론이고 제가 가지고 있던 서화, 의복, 시계, 카메라 등 각종 선물 물품까지 몽땅 기증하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일부 문서들은 남아 있습니다만은 이 부분은 먼 훗날 공개를 전제로 모두 기증할 것을 약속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 기증물 전시 행사는 저 개인으로 무상의 영광입니다. 아마 저의 정치 생활 가운데 가장 보람 있는 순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보람과 영광을 저는 선배, 동료 그리고 후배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 도서관은 대한민국 정치사의 중심이고 모든 지식과 경험과 지혜가 여기서 나와야 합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모든 정치 자료는 여기에 있습니다. 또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저없이 갖고 있던 모든 자료를 국회 도서관에 기증해 주실 것을 이 자리를 통해서 호소드립니다. 오늘 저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자는 뜻에서 이런 영광의 자리가 마련됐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런 뜻에서 이 기회에 국회의장님을 비롯한 각 정당 대표들 그리고 참석하신 여러분들께 몇 가지 건의할까 합니다. 첫째, 세계는 지금 융합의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인문과학과 사회과학이 벽을 쳤습니다. 도서관도 이제 단순히 도서관이 아니라 라키비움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library, archive, museum 이런 기능이 통합되는 것이 시대의 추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국회 도서관도 이런 시대의 추세에 맞게 모든 기능을 다 통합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통합해 주십사 하는 것을 건의드려 마지않습니다.
둘째, 아직도 전직 국회의원들이 그동안 보관해왔던 귀중한 문서와 자료들을 어디로 보내야 할지 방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익희 전 국회의장의 일기는 건국대학에 있어요. 가장 뛰어난 수집가인 민관식 전 의장의 소장품은 일체가 경기대학에 가 있어요. 정일권 전 의장의 그 군생활과 정치생활 등 다양한 경력의 자료들은 강원도 고성에 있는 경동대학에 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보관했던 김대중 대통령의 대선 관계 문서들도 제가 미처 도서관에 기증하지 못하고 김대중 센터에 기증했습니다. 그러나 그 자료들이 과연 디지털화해서 사이버 공간에서나마 활용되고 있을까요? 창고에 보관한 채 목록조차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저는 하루빨리 국회 도서관이 중심이 돼서 하나의 협의체를 만들어서 모든 자료들이 centralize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우리는 조선왕조실록, 승정원 일기 등 놀랄만한 기록문화를 지녀온 민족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정당 사무실이나 의원회관에 가면 별것 아닌 것처럼 처리되는 문서들이 사실은 귀중한 자료인 것이 하나둘이 아닙니다. 모든 정당인이나 의원들의 일상의 자료들이 국회 도서관으로 모아져서 처리되고 귀중한 자료로 활용되기를 간곡하게 건의드리는 바입니다. 국회 도서관이 이러한 거대한 작업을 하는 중심이 되는데 투자가 필요하다면 국민들은 적극 호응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번 행사를 준비해 주신 국회의장님과 국회 도서관장님 그리고 많은 국회 도서관의 일꾼들에게 새삼스럽게 다시 한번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바쁘신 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늦게나마 이종걸 국회의원님 자리를 함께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이종찬 전 국회의원 기증기록물 전시회 개막을 기념하기 위한 테이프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테이프 커팅에 참여하시는 귀빈께서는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 앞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서면 선생님 준비되시는 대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가 되셨으면 테이프를 잡아주시고 사회자의 구령에 따라 커팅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문희상 국회의장님을 모시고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귀빈 여러분께서는 기념 촬영을 위해 그 자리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귀빈 여러분께서는 정면의 카메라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종찬 전 국회의원 의정활동 기록물 기증 감사패 증정식 행사를 마치고 바로 이어서 이종찬 전 국회의원 기증기록물 전시회를 관람하시겠습니다. 귀빈 여러분께서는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 전시관 입구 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회도서관장 이종걸입니다. 이번에도 의원님께서 국회 9,500석의 기록물을 기증해 주셨는데 지금 200석을 저희가 선별해서 국회에 기증했습니다. 저희 전시는 교육 전시와 그리고 6개의 주제 전시, 한 개의 특별 전시까지 총 8개의 전시로 구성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교육 전시 부분입니다. 이 세 개 부분은 연표와 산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